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희 조선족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가 보시다시피 참 많이 좋아졌습니다. 봄이 기운도 많이 나고 또 아침 저녁으로 이 태양이 많이 길어진 것을 충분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녁하고 아침 시간에는 좀 날이 춥고 그리고 낮에는 또 덥고 이러한 상황이니까 여러분들도 이 온도차 조심하시고 감기 걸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에는 제가 생각해보다가 저번날에 제 채널에서 말하던 영상 중에 돈에 관한 이야기를 해가지고 제가 돈을 위주로 해서 제가 한번 제 개인적인 생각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중국 돈이가 여러분들이 어떻다고 생각합니까? 아마 외국에서 생활해 보시거나 아니면은 한 번쯤은 돈 벌러 갔다 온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은 중국 돈이가 지금 진짜 값어치가 없죠. 100원짜리 한번 그것도 후 헤쳐놔도 어떻게 썼는지도 모르고 그냥 뭐 후후후후후 하니까 그래서 다 없어지죠. 하지만 저희가 그때 자랄 때만 해도 이 돈이 값어치가 상당히 있었습니다. 예. 부모님들 저희한테 용돈을 1원 주면은 진짜 1원 가지고 할 수 있었던 것이가 굉장히 <laughs> 많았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버스 한 번 타는데 20전이 됐습니다. 저감에. 후에 40전 됐고 그 다음에 80전이 됐고 나중에 1원 됐습니다. 이토록 대중교통이가 아주 싸고 버스가 사람이 많으니까 아우 찡겨가지고 <laughs> 중국에는 원래 사람 많지. <laughs> 예, 그랬던 기억이 있고 그리고 1원 딱 주면은 얼음 과자가 한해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10전이었죠. 예, 10전이 됐고 결국 20전이 됐고 나중에는 뭐 50전이 됐고 아직도 50전이 되다 얼음 과자는. 그리고 1원 주면은 또 사 먹을 수 있는 게가 어떤 게 있었는가 하면은 우화고 생각합니까? 예, 새하얀 요 봉지에다 이렇게 좀 달달하고 그리고 새콤새콤하고 예, 이런 간식이 있었습니다. 예. 예, 기다망 요런 게 입에다 하나씩 여무는 새콤달콤하고 좀 그러러한 맛이었는데 겉에다가 좀 그 밀가루 같은 거 이긴 거 같으로 한 게 그런 게 있었고, 예. <laughs> 저희 이 나또래 태어나 본 사람이라면은 누구나 다 알 것 같습니다. 예. 아직도 이게 파는 게 있던데 저번에 초세 가보니까는 좀 봉지가 좀 크게 해가지고 소리 좀 뭐 비싸게 팔던데 모르겠습니다. <laughs> 먹어나 해봤는데 아무튼 우화고라는 게 50전짜리 하나요 새하얀 봉지에다 이렇게 딱 이렇게 금이 딱 한 봉지다 파는 게 있었습니다. 예. 그거 사 먹을 수 있었고, 그리고 20전짜리 비누 과자가 있었습니다. 비누 과자라는 게 어떤가 하면 지금 말한 날에는威化라면威化饼干. 예, 그 중간에 새하얀 설탕 세 층 깔고, 그다음 위에다 이 과자 깔고, 그다음에 밖에는 그냥 분홍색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게 분홍색이었고, 그다음에 설탕 이렇게 쭉쭉쭉 깔고, 그다음에 이 네모난 게 과자, 그리고 겉에는 그냥 새하얀 종이로 이렇게 또 포장해 놨는데 하나에 20전. 예. <laughs> 웨이화도 많이 먹었습니다 그때. 예. 결국 제일 많이 먹었던 것이가 뭐였냐면은 강로고. <laughs> 저번에 저희 와이프가 시장 가서 강로고를 <laughs> 이말 또 싸웠겠구만. 예, 그 기다만 게 그다음에 이 중간에 가운데가 뱄죠. 예, 그리고 이 기다만 옷이 뒤에 가지고서 만드는 게인데, 제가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그때 그걸 이름을 강로고라고 지었을까? 아, 이게 살짝, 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 그때 이거 강로고라고 <laughs> 이름 지었는지. 무엇 때문에 강로고 됐지? 옷이 되게 원래 돼야 되는데. 아무튼 그거 제일 많이 먹었고, 그게 50전에 10개 됐는데, 10개 싼 날에는 하나 그거 줬습니다. 예, 상점에서. 예, 깨가지고 소리 50전 내시 가서 강로고 싸워라. <laughs> 이 말 이렇게 한꺼번에 뚝 싸와가지고 소리 온 집안의 식구들이 같이 먹었습니다. 예, 그때는. 예, 간식이 뭐 없었으니까. 근데 재밌는 건 이 강로고 가지고 소리 이게 줄이 이렇게 쭉쭉 같이 겁니다. 그래서 별난 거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아마 놀아본 사람들은 아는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생각하면 약간 좀 더럽습니다. <laughs> 이렇게 춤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소리 비행기라 만든다 만다 이렇게 <laughs> 강로고 하나를 그게 또 영 잘 붙겠구나. 또 이 물만 약간 묻힌 날에는 이게 강로고하고 강로고끼리 이렇게 옥시디게 이렇게 하나에는 영 잘 붙습니다. 예. 그게 뭐 이 땅크라 만든 아들도 있고, 그다음에 비행기라 만든 아들 있고, 결국에 만들어 가지고 그다음에 다시 뭐 자기가 만든 거 먹고 <laughs> 나와 이제 그랬던 생각이 납니다. 아, 야, 이게 생각난다. 샹창이 그때 얼마였는지 여러분들 생각납니까? 샹창이 한 해가 2원이 됐습니다. 오, 그때 샹창이 좀 비쌌습니다. 제가 이걸 왜 기억하냐면은 샹창을 서교 때 제가 반찬을 영 많이 사갔습니다. 예, 근데 상점에서 사면 2원하고 비싸니까나 어머니가 서시장에 가가지고서 이 비발해 가지고서 많이 사줬다고 합니다. 이 비발 하나는 비발 가격이가 1원 30전, 1원 40전, 예, 그랬습니다. 지금은 이 소세지가 많이 싸죠. 예, 소세지가 많이 싸가지고서 그만큼 고기 질량이 문제가 많고 이거 보통 웬만하면 먹지 말라 먹지 말라 이렇게 하죠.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이 소세지가 아주 좀 간식 중에서는 아주 참 고급 간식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2원 하니까나 2원 때에서는 그게 생각납니다. 워워나이탕하고 짜짜나이탕 생각납니까? 이거는 평소에는 저 같은 경우에도 별로 자주 못 사 먹었습니다. 예, 왜냐하면 비싸니까. 처음에 이 워워나이탕, 짜짜나이탕 같은 경우에 저희 앞집의 상점에서 얼마씩 팔았는가 하면은 조그만 봉지에 모두 8개 들어있었는데 1원 20전씩 팔았었는데, 근데 어느 순간인가 이게 가격이 조금씩 오르던 게 그 다음에는 2원이 됐습니다. 예. 아무튼 그래도 뭐 워워나이탕, 짜짜나이탕은 맛있고 참 안에 8개밖에 없었지만은 설이나 아니면은 무슨 명절이나 아니면은 특수한 날에 뭐 생일이나 <laughs> 예, 이런 날에는 좋은 사탕 사 먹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왜 저희 시대는 그 따바이투라며 무슨 이런 사탕이 저는 별로 먹어본 생각이 없는데 저희 동네 그 상점에서는 <laughs> 그 따바이투 같은 거 딜에 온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것 같고, 개구 또 이게 생각난다. 껌. <laughs> 왜 제가 껌 이 말 하는가 하면은 그때는 뭐 군입질 할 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솔직히 뭐 지금처럼 뭐 집에 뭐 깡구어들이 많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기껏해야 먹는 단계가 해사불 해바라기 <laughs> 예, 해사불 많이 먹었고 그런 시대였으니까 지금은 뭐 집에 깡구들이 많죠. 예, 무슨 뭐 카이신구어, 비건구어, 이 아몬드 뭐 이런 게 많지. 근데 옛날에는 없었습니다. 예. <laughs> 뭐 아몬드란 건 제가 언제 알았나? 오, 영 커서 알았는데 아몬드랑 이런 게 있는가. 예. 아무튼 그랬기 때문에 주요하게 껌 같은 거 많이 먹었는데 아직도 제가 기억이 생생하게 있는데 이 10전짜리 껌은 기다망입니다. 예, 기다망이고 그다음에 이렇게 딱 절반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여자가 이 불룩게 크다맣게 불고는 그림이 있고, 그다음에 하얀색을 이렇게 딱 해고 두 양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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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이렇게 꼬매는 요런 껌이 있었습니다. 이 기다망 여기 10세 되는데 요것도 서지작에 비발여 날에는 팔아야 됐습니다. 이게 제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는데 제 아버지가 그 때문에 가면은 껌 비발에다가 한 번에 많이 안 주고서리 한날에 그냥 한 2개, 3개 이렇게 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그 다음에 그 등대 위에다 올려놓는단 말이지. 이제 먹지 말라고 소리. 왜냐면은 그냥 먹으면은 이빨 썩는다고 필경 안에 사탕이 있죠, 그러니까. 예. 그래가지고 이 껌을 그때 <laughs> 예, 뭐 또 생각이 납니다. 그다음 껌 하니까 또 생각나는 게 따다포포탕 생각납니까? 따다포포탕. 와, 이 따다포포탕 진짜 저희 친구들한테 이 따다 퍼포탕이가 딱 있으면은 이건 진짜 <laughs> 저는 끝났습니다. 이제 와 진짜 인기 짱이었습니다. 그때는 따다 퍼포탕이 아직도 있는 것 같은데 후에 이 따다 퍼포탕이가 이 기다맣게 이렇게 두두두두 감아가지고서 또 파는 껌이 있었습니다. 예. 이것도 어느 정도는 어릴 때 유행됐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그 껌이가 안에 50조에 됐든지 얼마였든지 이 가격은 생각 안 난다. 아무튼 요 따다 퍼포탕 조그만 게 안에 25조에 됐습니다. 예. <laughs> 하지만 이 따다 퍼포탕 어느 정도 유행하다가 비바보라는 게 후에 나오게 됩니다. 비바보. 예, 껌이가. <laughs> 이게 왜 따다 퍼포탕 위치를 이게 위협할 수 있냐면은 안에 껌이 있거니와 그리고 또 안에 또 뭐 있었는가 하면은 부치개 있다 말이다. 이 부치개라는 게 이렇게 살에다가 이렇게 이래 이 세탁 종이 있었는데 살에다 이렇게 쭉 붙이고서리 물을 이렇게 또 깼다 이래 묻히고서 한참 이래 누르고 있다가 한 1분 2분 지난 다음에 이렇게 척 하나는 <laughs> 이게 문신한 종이처럼 이게 살에 이게 맨날은 그게 있다 말이다. 아, 그게 또 한깔에 유행이 돼가지고 애들이 많이 먹었던 걸로 기억하고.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 어린 시절에는 참 비록 아주 영 큰 선물은 아니었지만은 이 사소한 것들에 애들이 많이 감동되었고 지금 애들처럼 아, 나 이거 뭐 가지겠다 뭐 이런 이거 가지겠다 이런 생각이 별로 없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돈이가 진짜 가치가 너무 떨어진 것 같고 하기사 뭐 월급에 비하면서 옛날 뭐 90년대 초반 예, 그때하고 지금하고 30년 차이 나는데 이런 가지고서 지금은 뭐 할 수 있는 게가 많지 않습니다. 예. 버스를 한번 타는 게 1원입니다. 하지만 연변 같은 경우는 작년부터인가 가격은 뭐 가격대를 2원으로 올려가지고 뭐 사람들이 막 시위하면서 막 그 버스 회사하고 막 싸우고 막 이러면서 하던데 자세한 건 잘 모르겠고 아무튼 대련 같은 경우는 아직도 1원인데 1원이지만 어떤 경우가 2원인가 그 에어컨이 달린 큰 차가 있습니다. 예. 에어컨이 달린 차는 <laughs> 여름에 탈 때 2원 내야 됩니다. 그리고 거리가 좀 멀거나 이러면은 뭐 또 3원 하는 버스도 있고, 예. 뭐 대략 뭐 이 정도 가격인 것 같고. 그리고 이런 가지고 또 할 수 있는 것이 뭐 있지? 아, 광천수 하나 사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거 갖고 아직도 광천수는 1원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농후산체라면 이런 광천수는 좀 가격이 올라가고 좀 좋은 물 있잖아. 브랜드로 된 물은 가격이 좀 비싸고 그냥 보통 물은 그냥 그 상점에서 1원 주고도 쉽게 사 먹을 수 있는 이러한 환경인 것 같습니다. 예.
대체적으로 오늘 옛날에 물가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드렸고, 그 시대를 겪어본 분들이라면은 누구나 다 어렸을 때 자라면서 용돈에 대한 여러 가지 추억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만약 더 재미나는 추억들이 있거나 아니면은 그때 내가 먹었던 뭐 간식들이거나 아니면은 <laughs> 뭐 재미난 이야기가 있으면은 함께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족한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